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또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4월 9일 누가복음 22장 24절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주님께서 곧 이제 십자가에 그날 저녁에 가시기 직전에 지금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대단히 의외죠, 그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오늘까지 가르침을 이만큼 들었는데도 그들 가운데는 여전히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이건 뭐 누구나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서는 언제나 이런 일이 벌어지죠. 어느 그룹이든지 그룹 간에서는 누구든지 제1이 되고자 하는 그런 다툼이 늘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오는지를 많이 가르쳤잖아요. 이 예루살렘에 지금 들어가시기 직전에까지는 지금 와서 어제 그저께 지난주에 가르치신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임할 것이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는 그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 종말이 또 온다는 얘기도 하시고 그런 얘기를 다 하시니까 아마 저들 가운데는 굉장히 이제 곧 임박하게 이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는 그런 긴장감이 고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는 당장에 저들이 나타날 줄로 알고 있기 때문에 비유로 많이 말씀을 하셨다고 그렇게 19장에도 적거든요. 제자들이 마음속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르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이런 말씀으로 수차 가르치시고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저들은 어떻게 여전히 저들의 구세주, 즉 메시아의 관이 이 세상적 물질적인 그런 기대 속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아가 오면은 정치적으로 그리고 또 군사적으로 그리고 옛날에 다윗 왕의 시대처럼 그렇게 현실적으로 그렇게 왕권을 행사하는 그런 역사의 시대가 또 시작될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그 생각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가르침이 저들의 그 기대를 절대로 바꾸지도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런 자들이니까 예수님께서 한 번 다시 또 설명을 합니다. 어떤, 예, 자, 누가 크냐, 즉, 그러니까 누가 리더가 되느냐, 누가 제1이 되느냐 하는 이야기를 듣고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섬기는 자가 리더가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들이나 주권자들은 다스림으로써 그 권세를 행하여 가지고 리더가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예수님 말씀이 섬기는 자가 되어서 너희들이 큰 자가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가리키면서 섬김의 리더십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 보니까 바로 이 장면에 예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에 물을 떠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이렇게 섬기라. 그렇게 주님께서 직접 당부하셨습니다. 얼마나 그것이 중요하게 저들이 가르쳐야 되겠으면 그렇게까지 하셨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도 너희를 섬기는 자로 왔다 그러고 예수님도 섬김의 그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셨잖아요. 그죠? 십자가에 올라가신 것도 사실상 우리의 영혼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들을 위하여 가장 최고의 섬김을 보여주는 것이 자기의 목숨을 십자가 위에서 스스로 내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십자가의 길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탁하신 그 길을 확신 가운데 예수님은 지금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자신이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는 그 증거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하라라고 가르치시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이 공사역을 하시는 동안에 신실하게 그렇게 따라온 제자들에게 그 신실하게 따라온 제자들이 감사한 마음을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구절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나와 함께한 자들에게 너희들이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이런 칭찬을 하시면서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에게 맡긴다. 대단한 그런 표현을 하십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섬김의 이 역사, 십자가의 일을 감당을 다 하고 나면은 하나님께서 섬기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리에 앉는다는 거예요. 진정한 통치자의 자리에 앉으실 때 그때 이 제자들도 다 예수님과 동석한다. 예수님의 그 사역에 동참한다. 하나님의 다스리심의 그 나라에 같이 동참하여서 같이 먹고 마신다. 즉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만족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오겠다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섬김으로 결국은 이 하나님의 뜻을 다 우리 삶 가운데 이루자 하고 주님께서 권고하시고 그렇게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보상도 이만큼 크다 하는 것으로 격려하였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고백하기를 지금 오늘 구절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 올라가신다는 말을 듣고 내가 목숨을 걸고 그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한다는 놀라운 그런 예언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내용은 그것이잖아요. 누구든지 간에 베드로처럼 얼마나 베드로가 확신에 찬 그런 고백을 했습니까? 그 확신에 찬 고백을 한 것은 결국은 그랬다 할지라도 자기가 그토록 확신에 차서 행하기를 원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베드로가 현재는 어떻게 해요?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자원이나 그리고 자신의 능력에 의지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경고하시는 거예요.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은 반드시 넘어진다는 거예요. 넘어지게 마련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힘에 의지하지 않고는 살 수 없다는 것을 넘어진 다음에 너는 배우게 된다. 너는 돌이킨 후에 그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베드로야 내가 말하노니 그 죽는데도 같이 가기를 각오했다는 그 말이 이제는 하나님 주시는 능력 가운데 네가 의지하여서 형제들을 굳게 하는 그 일에 힘을 쓰도록 해라. 그렇게 예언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전체적으로 종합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이 우리 성도들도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세상적 물질적 그런 물질관에 기초한 그런 기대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를 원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준 것처럼 섬김의 삶을 통하여서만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룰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우리는 무엇보다도 나의 연약함과 나의 넘어짐과 실패를 다 알고 계시는 주님께 주님이 주시는 힘에 내가 의지하고 이 길을 걸어가도록 그렇게 해야지 스스로 자신의 힘에 의지하는 그런 어리석음의 선택을 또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는 우리가 배운 다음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대로 너 형제를 굳게 하라. 즉 그들이 나처럼 연약함을 가지고 나처럼 넘어짐의 그런 경험에 혹은 또 고통 속에 있는 그들에게 나의 그런 삶의 경험을 통하여서 나의 삶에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 즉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나가는 그런 삶을 체험한 그 체험을 가지고 형제들을 도우라 하는 것이 섬김의 그 삶을 사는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예수님의 부탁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깊이 생각하십시다. 정말 섬김이 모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기초가 되고 도입이 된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는 일에 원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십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내 가정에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내 교회나 내 직장이나 내 삶의 터에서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세계 속에, 사회 속에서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무슨 능력이나 권세로 다스리고 이끌고 이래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들의 영혼을 위해 섬김으로 나의 실패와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우신 하나님의 그 능력에 의지하여 형제들을 섬기고 그들을 이끌어주고 도와주고 세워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십시다. 놀라운 리더십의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세상과는 전혀 반대되는 리더십입니다. 세상은 권세와 능력으로 다스리는 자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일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섬기는 자, 스스로 겸손한 자, 자신의 능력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를 하나님은 들어 쓰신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십시다. 사랑이 많으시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소원이라면 그것이 과연 세상의 물질적 기대 속에 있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령이 주시는 의와 희락과 화평의 기대에 있는 것인지 우리가 스스로를 살펴보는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해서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는 것이 우리의 꿈이 되고 우리의 기대가 되게 하셔서 그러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오직 섬김으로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나의 삶의 연약함을 극복한 그 은혜와 은혜의 체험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형제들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도전은 섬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을 우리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가르치고 아는 것이 많고 체험이 많다고 해서 남들을 다스리는 자의 자리에서 이끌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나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고 그리고 낮은 곳에서 섬김으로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일에 우리 삶을 쓰임받는 것을 믿고 오늘 우리가 선택해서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스스로 높은 자리에서 다스리지 말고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하루를 살아보십시다. 주님의 은혜가 넘칠 줄 압니다.